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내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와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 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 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분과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도하라, 성경을 묵상하라, 큐티하라 라는 것이 부담이 아니라 엄청난 특권임을 우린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그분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늘 기쁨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늘 찾아와 말씀해 주셨던 솔로몬은 정말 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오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다스리시는 영광과 권위로도 오십니다. 알라딘의 요술램프에 나오는 요정처럼 일방적으로 우리의 욕심을 채워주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수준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믿고 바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은 사랑과 거룩하심이라는 양면을 가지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해 보니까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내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때가 언제입니까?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친 때라고 이야기해요. 이때는 솔로몬이 일천번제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때부터 이십 년이 흐른 때입니다. 성전 봉헌한 지도 어느덧 십삼 년이 지나던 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신 것은 솔로몬의 성전 봉헌에 대한 응답이라고 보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때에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을까요? 그것은 솔로몬이 통치한 지 이십 년이 지나 번영과 평화를 누리는 상황에서 자칫 잘못하면 해이해질 수 있는 솔로몬의 마음을 일깨워주고 영적인 각성을 주시기 위함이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알아야 합니다. 마음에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이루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나라의 힘이 최고에 오른 상태, 자칫하면 솔로몬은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고 교만하여질 수 있는 이때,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 솔로몬에 나타나셔서 일종의 영적인 경고를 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고 있어요. 내 삶에 고난이 있을 때 오시는 하나님은 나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너무 잘 나갈 때 오시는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게 겸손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솔로몬이 처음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했던 그 마음에 복을 주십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이때는 성전을 봉헌한 지가 십삼 년이 지났지만 그래도 솔로몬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을 유지하며 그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듣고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의 핵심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솔로몬이 만든 전에 있다는 것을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또한 지켜주시고 그의 눈과 마음이 항상 그에게 있으면 어느 누구도 그를 해칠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그가 지켜보시느냐, 보시지 아니하느냐, 함께 하시지 아니하느냐라는 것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재가 있느냐라는 것이 그의 삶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누리고 있느냐, 누리지 못하느냐에 대한 어떤 기준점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제대로 섬기지 않는데 세상에서 공, 성공하고 부자가 되면 우리는 복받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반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만 가난하고 사업이 잘 되지 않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이 풀리지 않는 그 사람이 있다면 우린 복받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눈으로 보아야 할까요? 보통 우리가 보는 눈은 하나님의 눈이 아니라 세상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또한 그들의 성공과 실패 여부를 판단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복은요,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누리며 또한 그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그 사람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는 삶이 복받는 삶이지 하나님은 안 계신데 잘 나가는 것은 복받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두고 또한 바라보아야 될 것이, 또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가? 내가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 마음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지금 내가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잘 되든 못 되든 상관이 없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삶을 위해 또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삶, 이 삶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삶이 복된 삶임을 알고 깨닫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 무조건적인 것은 아니에요. 이 축복의 약속을 이루기 전에는 우리에게 조건적인 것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어떤 조건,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철저한 순종입니다. 솔로몬은 이전에 아버지 다윗에게 주신 약속들을 들어 하나님께 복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거꾸로 솔로몬에게 다윗의 온전함을 말씀해 주셔요. 그러면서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의 내용을 솔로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해 보니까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핵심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순종할 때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순종하지 아니하면 언약의 복을 누릴 수 없다, 받을 수 없다라고 명령하며 또한 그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솔로몬과 그 자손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등을 돌리거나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며 숭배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는 거예요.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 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에서라도 내 앞에서 던져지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여러분, 불순종이 무엇입니까? 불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불순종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온갖 저주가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끊어질 것이고 아무리 거룩하게 구별되었던 성전이라도 버림받게 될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민족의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라고 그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말씀을 듣길, 순종하길 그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며 명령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십 년 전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는 솔로몬에게 나타내 주신 말씀에 비해 오늘의 말씀을 너무나 무섭고 강한 경고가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은 왜 이날, 왜 그 수많은 시간이 지나고 번영하고 있었던 또한 잘 되고 있는 솔로몬에게 이같이 무서운 경고를 하고 계실까요? 어렵고 힘든 시절, 모든 것이 처음이고 경험에 부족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던 그 시절에 비해 지금 솔로몬은 노련한 왕이 되었고 너무나 많은 성공을 거두었고 굳이 따지고 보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도 그의 모든 삶의 성공을 이룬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즉 자신의 힘과 능으로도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때가 되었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명령하시며 말씀하시며 경고하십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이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하나님은 솔로몬이 그러는 가운데 영적으로 나태해져 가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솔로몬의 성공 한가운데 이토록 무섭고 두려운 경고를 그에게 해 주시고 또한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진짜 무서운 영적인 위기는 언제 찾아옵니까? 재정이 바닥나고 심각한 병에 걸리고 또한 어려움이 있을 때 진짜 위기가 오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영적인 위기는요, 잘 될 때 나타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또한 내가 바라지도 않았어도 모든 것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며 보여질 때, 그때 영적인 나태함이 보여지고 영적인 위기가 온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할 때, 근데 기도하지 않고 또한 그들이 무릎 꿇지 않는데 사람들이 몰려오고 부흥할 때를 조심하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선배님들의 소리를 듣고 많은 신학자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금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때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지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나타나고 보여지고 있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가 이때에 하나님 더 무엇을 주를 위해 하길 원하십니까? 내가 혹여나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힘으로 되어서 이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는 그 사실을 내가 잊고 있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이 또한 하나님께 나에게 주셨던 은혜의 시간들임을 알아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며 나태해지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 말씀에 붙들마 되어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더 겸손하고 조심하여 자신을 늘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돌아보는 삶을 사는 것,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고 있음을 고백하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한 그 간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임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관심을 보이시고 눈과 마음을 우리에게 쏟아주셔서 혹여나 우리가 넘어질까, 혹여나 우리가 나태해질까, 혹여나 우리가 주를 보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을 의지할까 바라보시며 말씀하시고 깨어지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도 모르게 의지했던 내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주님께 눈과 마음을 돌려 오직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임을 고백하며 코람데오 주 앞에 살겠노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잘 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땐 성공이라 할지 모르지만 내가 주님께 마음을 돌리지 않고 내 눈이 주님께 향하여 짓지 않다라면 그것은 실패임을 깨달아 다시 한번 겸손히 무릎 꿇어 회개하며 마음을 돌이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의 삶, 매일매일 다시 한번 마음을 돌이켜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솔로몬에게 하셨던 그 경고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저에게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의 말씀임을 기억하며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허락하시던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 마음을 내어드리며 오늘도 주님이 원하셨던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